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입니다. 예, 오늘도 모두 대박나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고배당 조합 세 폴더 세 경기를 두 경기씩 묶어서 돌리더라도 각 경기당 배당 자체가 3배가 넘어가므로 10배 전후의 배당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조합 중에서 프라이부르크 무승부하고 헤르타 베를린 역배당이 들어왔습니다. 아시겠지만 두 경기를 세 경기로 묶으면 3만원이 들어가고 그 중에서 한 경기만 맞아도 배당 자체가 전부 다 10배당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10만원이라는 금액이 떨어지게 됩니다. 절대 손해보지 않고 그리고 소액으로 고배당을 맞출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베팅하면서 많이 발생하는 한폴락 방지에도 좋은 게 이 세 경기를 두 경기씩 모아서 조합하는 트리플 조합, 이 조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댓글란에 또 좋은 경기를 적어드렸는데 경기 시작 전에 첼시 오버 헤르타 베를린 역배당 두 경기를 또 별도로 추천드렸는데 같이 따라오신 분들은 분명히 이익을 봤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고, 수시로 댓글란에 들어오셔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경기를 이 영상에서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좋은 경기는 그때그때 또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역시 주말 축구 고배당을 분석해 보니까 나름대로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일단 제가 요것은 복식 조합으로 추천드립니다. 복식 조합으로. 그러니까 삿포로 대 가시마, 객관적인 전력도 가시마가 우세한데 문제는 핸디 배당이 0.5, 이게 배당이 좀 얇다는 얘기입니다. 즉 가시마가 한 골 차로 이기면 먹는 배당인데 반면에 삿포로는 한 골 차로 져도 베팅금 50%를 환급받는, 원정 가시마 입장에서는 상당히 가벼운 핸디입니다. 그래서 좀 의심이 가고, 그래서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무승부나 홈 역배를 보고 싶지만 삿포로가 최근 너무 공격력이 좋지 않으므로 투마킹 조합으로 가시마 승무를 추천드리고, 시미즈와 사간토스 둘 다 하위권 팀으로서 공격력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지루한 경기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홈발이 좀 먹히는 시미즈가 좀 유리한 경기로 보고 있으며 핸디도 0.05, 그러니까 0.25죠. 이기면 무승부 시에는 50%를 마이너스, 이기기만 하면은 2.26 배당을 먹으라는 핸디입니다. 시미즈의 승무, 그리고 마지막 경기 오이타와 감바 오사카. 최근 오이타도 나름대로 한방이 있지만 감바 오사카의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문제는 핸디가 감바 오사카한테 부여한 핸디가 너무 작다는 겁니다. 0.05. 이것도 역시 감바 오사카가 이기기만 하면 2.18배를 먹으라는 얘기인데 뭔가 좀 석연치 않고, 이 경기도 역시 승패로 복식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삿포로 무패, 시미즈 승무, 오이타 승패 이렇게 복식으로 조합을 하시게 되면 8조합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내가 얘를 8조합이 나오는데 이 조합을 갖다가 5,000원씩만 돌리더라도 한 조합만 돌아도 본전, 전조합이 다 들어오게 되면 상당한 이익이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복식 조합을 한 세트 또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 고배당, 처음에 단통으로 보는 고배당입니다. 삿포로 가시마 무승부, 그 다음에 수원FC와 전남 드래곤스, 수원이 홈에서 일방적인 정배당을 받은 경기인데 나름 개인적으로 좀 불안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전남도 나름대로 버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차라리 수원의 1.61의 정배당보다는 무승부 3.55 배당에 도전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까 말씀드렸던 시미즈와 사간토스, 시미즈의 홈발을 믿으면서 2.26배 마킹하면서 전체 배당 28.9배, 뭐 기본적으로 5,000원 만원 정도 선에서 부담 없이 추천드려 봅니다. 왜냐하면 이건 뭐 굳이 축구 경기에 많은 돈을 가실 필요 없고 배당이 크기 때문에 5,000원 만원만 해도 적지 않은 금액이 발생되므로 굳이 무리하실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아무튼 오늘 오후도 건승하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신청해 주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시간 나실 때마다 댓글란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좋은 경기, 돈이 될 수 있는 확실한 블루칩 경기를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베팅 마스터입니다. 금일 추가 경기가 좋은 게 많이 보여서 추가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10번 경기 신한은행과 KB국민은행, 국민은행이 우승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개막전 우리은행에 일격을 당한 바 있으나 금일 신한은행 상대로 승리가 가능한 매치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의 승리를 추천드리면서 313번 경기 J리그 가와사끼 대 나고야의 경기입니다. 가와사키가 최근 연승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가와사키에는 결정적인 골을 넣을 수 있는 골잡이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가와사키와 나고야의 대결은 가와사키가 2.5골 오버도 가능하고 가와사키 핸디승까지도 가능하다고 예측됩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가와사키 핸디승과 오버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